지난 겨울부터 시작된 새벽 배달. 아침잠을 줄여가며 뛰었던 그 일들이 벌써 해를 넘기고 육 개월이 지났다. 열심히 달려온 만큼 조금씩 가게에 보탬이 됐다고 느꼈는데 안타깝게도 그 새벽 배송이 오늘 마지막 날이 되어버렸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이 아마존 새벽 배송 마지막으로 하는 날입니다. 아, 오늘도 역시 가을이 심해서 코가 맹맹한 상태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렸는데요. 네, 지금까지 새벽 네 시 반부터 여덟 시까지 어, 일주일에 한 오 일 정도 새벽 배송을 했었는데요. 새벽 배송이라는 게 아무래도 교통 체증도 별로 없고 뭐랄까 다른 시간대에 비해서 좀 양도 적고 해서 참 매력적인 오파였는데 아쉽게도 새벽 배송이 폐지됐다고 합니다. 아마 새벽 배송에 대한 일본 그 클레임이 좀 많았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새벽 배송 때 뭐 전화 연락도 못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또 잘못 배달할 경우 뭐 어떻게 대체할 방법도 없고 그래서 클레임이 좀 많았나 봐요. 그래서 아쉽게도 오늘로 마지막 새벽 배송이 되었습니다. 뭐 저는 뭐 운 좋게도 마지막 날까지 새벽 오파를 딸 수 있어서 이렇게 마지막을 같이 함께 하고 있는데요. 예, 참 아쉬운 점은 제가 개인적으로 새벽 배송과 저녁 배송 이렇게 하루에 두 탕을 뛰면서도 오후에 온전히 뭐 프로그램 개발하는데 시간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참 많은 도움이 됐었는데, 새벽 배송이 없어졌으면 그 새벽 배송에 대한 대안으로 오전 배송이라든지 그런 거를 찾아야 하는데, 아무래도 오전 배송을 하게 된다면은 온전히 프로그램을 할 시간이 좀 작아지니까 부담도 되고 아쉬움도 크네요. 아무튼 오늘도 마지막 새벽 배송 안전하게 배송하겠습니다. 예. <laughs> 수고하세요.
원래 우리 둘이의 본업인 게임 개발, 본의 아니게 부업으로 밀려나게 된 이 게임 개발이라는 일은 다른 일들과 마찬가지로 노동력도 필수겠지만 때로는 예상을 훨씬 웃도는 많은 개발 시간이 필요한 일이었다. 그런데 이런 제약을 어느 정도 해소해 준 것이 바로 새벽 시간을 이용해 배송을 하는 아마존의 새벽 배송이었다.
네, 오늘 예, 마지막 새벽 배송지가 저희 집 바로 근처입니다. 지금까지 배달하면서 우리 집하고 가장 가까운 곳으로 지금 배달을 했는데요. 참 아쉽게도 부재자입니다. 아, 부재자보다는 새벽에 오토락 걸린 데에서 진입을 못할 경우 참 아쉽네요. 아, 맨 마지막에 우리 집 근처니까 여기 한번 다시 들려서 한번 배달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현재 우리의 생계가 거의 배달에 의존되고 있다 보니 나는 지난 겨울부터 새벽 오파가 뜨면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 누구보다 재빠르게 새벽 오파를 잡고 있었다. 닥치는 대로 말이다.
새벽 배달로 받을 수 있는 일당 칠천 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처럼 아침잠이 많은 나에게 잠을 졸일 때마다 주어지는 새벽 일당은 마치 수고 후 받는 칭찬처럼 느껴져 힘들었지만 정말 신나게 뛰어다녔던 것 같다. 그런데 그랬던 새벽 배송이 오늘로 마지막이 된 것이다.
네, 재배달 성공했습니다. 예, 바로 우리 집 바로 옆이라서 뭐 여차하면 어, 여덟 시까지 기다려서 배송하려고 했는데 다행히 여섯 시 반 딱 돼서 이렇게 문이 열렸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마지막 아마존 새벽 배송 이것으로 완입니다. 아, 아쉽네요. 네, 오늘은 이제 새벽 배송이 없어져서 이제 아침 배송을 이제 시작하기로 했는데, 오늘은 그 아마존 이벤트 기간이라서 플러스 금액이 붙는 오파가 꽤 있거든요. 여섯 시간 오파에 원래 만 이천 엔인데 오천 엔을 더 줘서 만 칠천 엔짜리 여섯 시간 오파를 오전에 뛰고, 오후에도 여섯 시간짜리가 만 칠천 엔을 준다고 그래서 그 오파를 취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총 열두 시간에 삼만 사천 엔을 벌 수 있는 좋은 기회라서 한번 좀 무리라고 좀 생각되지만 체력적으로 한번 도전해 보려고 오전 오후 연달아서 신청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해본 것 중에서는 가장 빡센 배달이 될 것 같고요. 주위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여섯 시간 이런 특별 오파에는 백사십 개, <laughs> 여섯 시간 동안 백사십 개, 백삼십 개를 돌린다고 하네요. 과연 저는 몇 개나 나올지 한번 아, 걱정이 됩니다. 예, 오늘 오전에 짐은 한 구십 개인데 아, 오늘 좀 험난한 <laughs> 배달이 예, 예상이 됩니다. 짐이 너무 많아서 막 꾸역꾸역 실었는데도 막 공간이 모자라고 그럽니다. 예, 아무튼 오늘도 <laughs> 열심히 배달하겠습니다.
아마존 배달 단가는 평균 시간당 이천 엔이다. 거기서 자동차 할부금, 보험비, 기름값, 그리고 각종 부가세와 같은 비용을 공제하고 나면 일본에서 일하는 아마존 배달자가 실제로 가져가는 시간당 임금은 대략 천오백 엔 정도가 된다. 그러니 사고나 딱지라도 끊는 날이면 죽 서서 개주는 꼴이 되어버리니 무사고는 물론이고 무엇보다 조금 더디더라도 교통신호만큼은 칼같이 지키려고 한다. 하지만 나와 같은 배달자들에게도 시간당 임금이 올려주는 특별한 기간이 존재한다. 이벤트 세일 기간 또는 폭우나 폭설로 인해 배달자가 부족할 때 일시적으로 시간당 단가를 올려주는 와리마시 오퍼라는 것이 생겨나는데, 같은 시간 일해도 몇천 원을 더 벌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아마존 배달자들이 초를 다투며 이 오파를 따내간다. 물론 일은 그만큼 겁나 빡세다.
지금까지 아마존 배달하면서 뭐 좀 편하게 배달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좀 힘들어서 꺼리는 그런 스타일이 좀 있거든요.
일단은 선호하는 스타일은 이제 이코다테 위주로 된 동네, 그러니까 개인주택에 이제 배달하는 거를 가장 선호합니다. 대부분이 이제 현관 앞 두기라서 신속하게 물건을 현관 앞에 놓고 다음 배달지로 출발할 수 있는 그런 메리트도 있고, 뭐 배달 소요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그래서 되게 선호하는 방식인데, 가장 꺼려하는 게 대형 맨션, 한꺼번에 뭐 열 개, 열 군데, 뭐 일곱 군데. 일단 대형 맨션 같은 경우는 이리구찌, 그러니까 입구에서부터 이제 배달하는 데까지 시간이 상당히 소요가 됩니다. 심지어 어떤 맨션은 이제 관리인한테 각종 이제 뭐랄까 인적사항 쓰고 뭐 완장 같은 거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안전수칙 듣고 이제 배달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단 두 군데를 하더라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전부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그 맨션에 세워놓고 이제 그 맨션 내에 여러 단지를 도는 건데요. 이게 아무래도 시간적으로 많이 걸리는 걸 이제 아마존 에이아이도 알기 때문에 짐을 상대적으로 좀 줄여줍니다. 그 줄여준 게 구십 개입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처음 시도하는 오전 낮 풀타임, 게다가 이런 아마존 이벤트 기간 물량이 굉장히 많은 그런 시즌에 처음으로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아, 오늘 좀 험난한 <laughs> 배달이 예, 예상이 됩니다.
오늘 처음으로 도전해보는 하루 열두 시간 배달. 무슨 일이든 마찬가지겠지만 배달에도 분명 난이도라는 것이 존재한다. 물론 배달기사로서의 개인적인 스킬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내가 사는 동네에서는 그것보다 더 결정적인 것이 바로 이 배달 루트이다. 그래서 많은 드라이버들이 그날 내가 달려야 할 배달 루트를 보고 배달 난이도를 파악한다. 가장 선호하는 배달은 단독주택단지의 현관 앞 두기가 많은 지역인데, 반대로 가장 꺼리는 지역은 지금과 같은 대형 맨션 단지의 배달이다. 보통 한 번에 열 개 이상의 물품을 들고 가 일일이 집집마다 초인종을 눌러 확인을 해야 하는데, 이게 걸리는 시간도 시간이지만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게 또 가코시를 찾는 것이 겁나 어렵다. 완전 게임 속 보스 던전이다. 게다가 관리인이 있는 맨션일 경우에는 신원 확인 및 서류 작성과 주의사항 듣기, 이러한 절차들로 시간을 배로 잡아먹기 때문에 시간이 생명인 배달자에게 있어 대형 맨션은 정말 피하고 싶은 기피 대상이다. 배달 일을 시작한 지 일 년이 조금 넘었다. 일 년하고도 한 칠 개월? 나나 둘이나 평생을 해오던 일이 책상 앞에서 키보드만 치던 일이라 아직도 프로그래머의 일이 우리에겐 더 익숙하다. 사실 할 수만 있다면 우린, 아니 난 이 프로그래머라는 일을 계속하고 싶다. 모든 상황이 허락만 된다면 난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만들며 여생을 보내고 싶다.
네, 오전 배달 지금 마치고 스테이션으로 돌아가는 길인데요. 역시나 타워 맨션 단지 그 배달하는데 어, 거기서 한 시간 반? 두 시간 가까이 잡아먹어갖고 시간이 길이길이 종료를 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배달은 세 시 사십오 분부터인데 아무튼 오전 배달 빡세게 끝나고 다시 이제 두 번째 오후 배달 하기 전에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일본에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콤비니에 자주 들리게 되는데 콤비니에 차를 주차해 놓고 운전석에 앉아 혼밥을 하는 사람들을 꽤 자주 보게 된다. 아마 대부분이 나와 같은 배달업에 종사하는 분들일 텐데 시간을 아끼려다 보니 차에서 간단히 해결하는 것 같아 보였다. 그나마 난 지금까지 새벽과 저녁 배송이었기에 둘이가 차려주는 밥을 꼬박꼬박 집에서 챙겨 먹을 수 있었는데 아무래도 오늘은 나도 시간을 아껴야 할 것 같다.
네, 오늘 좀 시간이 빠듯하게 지나갔고 다음, 다음 오후 타임 배달할 시간이 좀 길이길이 부족할 것 같아갖고 집으로 못 들어가고, 아니, 집으로 안 들어가고 이렇게 세븐일레븐에서 도시락을 먹고 오후 배달을 하려고 합니다. 배달하면서 이렇게 밖에서 점심을 먹는 적은 처음인데요. 아무래도 시간이 바로 이어서 연달아서 두 타임을 잡다 보니까 차 안에서 도시락으로 때우게 됐습니다. 어, 이것도 나름 괜찮네요. 음, 음, 도시락에 소시지도 들어있고 나름 단무지도 들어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좀 시간이 좀 여유로웠으면 집에 와서 밥 먹고 좀 쉬었다 나갈 텐데 확실히 빠듯하네요. 네, 그러면 도시락 얼른 먹고 다음 타임 갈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뵙겠습니다.
우리두리 브이로그.
오전 배송 마치고 오후 배송 시작합니다. 예, 오후 배송은 백구 개. 예, 지역은 아까랑 같은 이제 우라와라는 지역인데요. 다행히 뭐 큰 맨션은 딱 한 군데밖에 없고 조금 조그마한 맨션 위주의 배송지에서 백구 개에 배송할 곳은 구십육 곳. 예, 그만큼 숫자가 많다는 거는 아마 이코타테가 많다는 증거일 겁니다. 차라리 이렇게 배송 물량은 많더라도 이코다테와 같은 이렇게 배달하기 편한 지역이 많으면 배달하기 더 수월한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그 폭삭 속았수다라는 이제 넷플릭스 이제 아유미 김보겸 주연의 드라마를 쭉 봤는데요. 처음에는 나이대도 나이대니까 우리 세대에 같은 뭐 예전에 천구백팔십팔 같은 그런 옛 추억의 뭐랄까 감성을 드러내는 드라마라고 생각하고 쭉 봤는데, 이게 언젠가부터 점점 아 마누라한테 잘해야겠다라는 <laughs> 그런 계몽 드라마가 되어버린 것 같은데요. 드라마 속에처럼 남편이 진짜 끊임없이 아내에게 그렇게 잘해주는, 어떻게 보면 좀 미련할 정도로 너무 잘해주더라고요. <laughs> 물론 드라마니까 그렇겠지만 아무래도 그 시대상의 그 아버지가 김보경 같은 그런 꾸준함과 뭐 아내를 위한 남편이 있을 거고, 그 부씨 있잖아요, 부씨. 그 찐데레 아저씨, 그 아저씨처럼 뭐랄까 진짜 그 아저씨가 어떻게 보면은 현실적인 인물상인 것 같아요. 뭐 겉으로는 뭐 아닌 척 하면서 속으로 뒤로는 막 도와주려는 그런, 사실 뭐 표현 방법을 우리가 배우지를 못했으니까 표현 방법이 어색할 뿐이지 그렇게 다들 살아가는 것 같아요. 저도 뭐 그런 표현하는, 표현하는 것이 서툰 집안에서 자라다 보니까 아내나 아이들한테 표현하는 방식이 좀 서툴지만 그 마음속으로는 항상 뭐 잘해주고 싶다는 마음을 항상 갖고 있으니까 그런 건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폭삭 속았수다는 <laughs> 말 그대로 속았습니다. 예, 아내에게 잘해주자 라는 <laughs> 계몽 드라마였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나도 얼마 전에 폭삭 속았수다라는 드라마를 정주행하게 되었다.
계속해서 오후 배달 시작하겠습니다.
드라마를 정주행한다는 것도 정말 오랜만이었지만 몰입하면서 볼 수 있었던 드라마도 꽤 오랜만이었다. 이 드라마의 에피소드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시간의 흐름을 따라 진행된다기에 난 결국 아이유와 박보검이 늙어 죽음을 맞이하며 끝나겠구나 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이 드라마는 봄으로 시작해 겨울을 지나는가 싶더니 다시 봄을 맞이하며 끝이 나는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엔딩으로 끝이 났다. 나도 나이 오십이 넘어 배달일을 시작했을 때 이와 비슷한 생각을 했었던 것 같다. 둘이와 내가 한참 프로그래머로 바쁘게 살 때에는 아이도 생기고 경제적으로도 풍족해지면서 또 일도 치열하게 하며 살아가는 뜨거운 여름만 같았다. 그러다 최근 배달일을 시작하면서 이젠 우리의 인생의 가을도 지나고 마지막 남은 추운 겨울을 준비하는 건가? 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다.
네, 야간 배달 한 절반 정도 했나? 네, 현재 시각 일곱 시 몇 분인지 기억도 안 납니다. 어, 이게 스트레이트로 한다는 게 참 힘드네요. 이제 절반 끝났는데 남은 시간은 이제 두 시간 반? 다 끝낼 수 있을지 <laughs> 점점 걱정이 되네요. 아무튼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물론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지 지금도 그렇다는 것은 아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지나 남은 여생 시인으로 새로운 봄을 맞이하는 애순이처럼 우리 둘이도 새로운 봄을 맞이했다고 생각한다. 나의 이 배달이라는 새로운 길과 둘이의 가슴을 뛰게 한다는 유튜버라는 새로운 세상으로 말이다. 단 하나, 폭삭 속았수다에서 한국의 많은 아버지의 눈물을 쏙 빼게 했다는 장면이 애지중지 키운 딸을 시집보내는 장면이라고 한다. 사실 나에게는 딸이 없어서 그런가? 그 감정을 제대로 이해할 순 없었지만 오히려 남편 없이 홀로 늙어 병원에 외로이 앉아있을 애순이를 상상하는 장면이 가장 마음이 아렸다. 딸도 없는 우리에게 나라도 먼저 가게 된다면 둘이도 저렇게 외롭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니 자연스럽게 둘이에게 더 잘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든 것 같다. 그래서 난 둘이의 유튜브 십만 아니 백만 갈 때까지 최선을 다해 내조를 해줄 생각이다. 둘이의 유튜브만 잘 된다면 이 인생 한방에 나의 로망 또는 대한민국 모든 남자들의 로망이라는 셔터맨 꿈은 이루어진다. 아니, 이루어질 것이다.
네, 아무래도 제가 배달하는 시간이 이제 좀 늘어나게 되면 아무래도 개발 시간이 좀 줄어들게 되고, 그 줄어든 부분을 또 둘이가 협업해서 좀 더 시간을 투자해야 되니까 둘이 입장에서는 편집 일도 지금 빡세게 돌아가는데 개발 일까지 부담이 되면 사실 일에 포화 상태가 돼버려서 참 미안해요. 아, 둘이가 유튜브 편집하는 걸 참 좋아하는데 유튜브 편집만 할 수 있는 그런 생활 여건이 안 되니까 뭐 나중에 유튜버가 좀 잘 돼서 전업 유튜버가 돼서 유튜브만으로 생계가 되, 된다면은 뭐 둘이 입장에서는 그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뭐 저도 아, 둘이의 그 유튜브 덕에 좀 일도 쉬어보고 프로그램도 좀 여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야, 둘이야 화이팅! 어? 십만, 백만 가자! 네, 드디어 저녁 배달도 끝났습니다. 모치모돌이 반납할 거 한 네 개 정도 나왔고요. 어, 예정된 시간보다는 십오 분 정도 좀 지연이 돼서 끝났습니다. 아, 오늘 오전 오후 앞에서 한 이백 개 정도 배달한 것 같은데요. 어, 진짜 온몸이 그냥 다 쑤시네요. 후끈후끈. 이게 쉬는 시간 없이 이렇게 바로 오전 오후 뛰니까 어, 체력적으로 상당히 부담이 가고, 아, 그래도 다 맞춰서 홀가분한데 아이고, 내일 아침에는 아마 근육통이 생기지 않을까. 게다가 오늘 지금 비도 와갖고 아, 날씨도 안 도와주네요. 목소리도 맛이 가고 코도 맹맹하고 온몸이 그냥 천근만근입니다. 그래도 오늘 역대 최대 일당을 벌어서 참 좋고요. 아, 이게 몸만 허락된다면 이런 일당이 계속 나오면 좋을 텐데 아쉽습니다. 사실 제가 프리랜서 개발자로서 뭐 프로그램을 하면서 남는 시간을 배달한다 라는 개념으로 좀 일을 하려고 했는데 그 개발 관련된 일정이 좀 많이 지연이 되고 클라이언트와의 계약이 아직 안 돼서 개발이 더 이상 진행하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개발로 이제 벌어들인 수입이 거의 없다 보니까 이렇게 배달이 저희 생활의 주 수입이 되어버려서 어, 하루에 두 건 정도 배달을 여태껏 했, 했었거든요. 새벽 배달, 그리고 저녁 배달, 그리고 아침과 낮에는 온전히 개발 관련된 어, 준비라든지 아니면은 클라이언트와 언제 계약이 될지 모르니까 그걸 좀 점점 준비해가는 그런 패턴으로 갔는데요. 그런데 새벽 배달이 이제 없어져 버려갖고 고민 끝에 아침과 저녁 이렇게 두 타임을 뛰어서 어느 정도 생계 유지를 계속 하면서 개발을 계속하는, 네, 오늘과 같이 또 중간에 한 시간 정도밖에 밥 먹을 시간밖에 없는 상태에서 열세 시간을 배달을 해보니까 야, 이거 한국의 쿠팡 배달하는 분들, 그리고 또 기존에 여기 아마존으로 아침, 점심 또는 점심, 저녁 스트레이트로 배달하신 분들 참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지고요. 어, 아침, 점심 연달아서 하니까 어, 힘들어요, 힘들어. 네, 아마존 스테이션에 도착해서 반납품 반납하고 이제 오늘 일과는 이걸로 종료되었습니다. 네, 잠시 덕자님이 보내주신 로센으로 좀 허기를 좀 달래고요. 어, 허기란 말이 생각이 안 나네. 음, 이게 코 막히고 뭐 그런 것들이 뭐 먹을 때는 잠깐 없어져요. <laughs> 예, 아무튼 이것으로 오늘 아마존 이벤트 세일 기간 아침, 점심 빡세게 열세 시간 뛰었습니다. 뭐 죽지 않고 이렇게 오는 거, 오는 거 보니까 뭐 또 하라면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다가는 뭐 진짜 아무것도 다른 일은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속적인 개발 업무랑 뭐 유튜브랑 같이 병행을 하려면은 어느 정도 체력 안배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마존 배달도 시간 조절 잘 해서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예, 오늘은 본의 아니게 아마존 이벤트 세일을 맞이해서 한번 열심히 하루 일과를 한번 뛰어봤습니다. 예, 오늘 푹 쉬고 오늘 푹 쉬고 내일 다시 한번 활기찬 아침을 맞이하고, 맞이하고 뭐 아무튼 예, 이것으로 오늘 일과를 잘 마쳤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